뭘 그렇게 열심히 보는 거야?
이거? 대박 사업 아이템. 내 스타일 알지? 교원더오름.
오, 대박 사업!
오, 대박 사업. 지금부터 내가 큰 돈 버는 법을 알려주지. 빨간펜, 구몬학습지 많이 들어봤겠지? 그게 교원그룹의 계열사라는 거 알고 있나?
교원그룹?
그래, 우리나라 교육기업 1위. 거기서 시작된 게 더오름이지.
더오름? 뭐 하는 곳인데?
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등록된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. 일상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이 많으니 참고.
교원그룹에서 하는 사업이라면 믿을만한 곳이겠지?
나쁜 언니들한테 속고만 살았어요?
<gasps> 무서워. 대기업에서 하는 거면 뭐가 좀 다른가?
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을 소비만 해도 소득으로 연결된다는 거. 소비가 소득이 된다는 말씀.
<gasps> 제품 사용만 해도?
물론이지. 빠꾸 없이 좋은 제품들만 계속 출시되고 있다는 거. 제품 한번 보여줄까?
오, 대박인데?
우리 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이 다 있다는 거.
나도 시작해볼까?
교원 더오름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지.
아, 근데 내 통장 잔고가.
초기 사업 비용 걱정은 no no. 교원그룹의 최고 상품들이 있는데 걱정 무엇? 자세한 내용은 내가 따로 조용히 알려줄게.
오, 더오름은 계획이 다 있구나.
물론이지. 뿐만 아니라 최고급 만찬이 준비되어 있는 프리미엄 행사, 국내외 럭셔리 여행까지 공짜로 다녀올 수 있다는 거.
오, 대박. 안 할 이유가 없네. 부자 돼야지.
매주 수당이 나옴. 최대 6천만 원까지 받으니까 월 2억 4천만 원. 이 정도면 뭐 해볼만 하지 않나?
오!
오! 자, 정신 차리고. 정직하고 올바른 회사. 다양한 생활 필수품을 쉼없이 출시하는 회사. 소비가 소득이 되는 회사.
성공의 냄새가 펄펄 나는데?
잘 알아들었군. 너와 나의 아름다운 인연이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것처럼 정직하고 올바른 교원더오름 같이 해보겠는가?
가입하겠어.
잘해보자구.
컷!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와, 근데 이거 교원더오름 되게 괜찮은데요?
그러니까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해도 좋을 것 같은데, 저희도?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부자 될 듯.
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응.
교원 더오름은 합리적인 가격, 가치, 신뢰 기반의 고품질 제품 제공, 소비가 소득이 되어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사업기회 제공, 사람을 지향하는 회사로서 올바르고 더 정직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것을 약속합니다. 온 가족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아름다운 인연, 건강한 내일을 함께 만드는 교원 더오름입니다.